막걸리, 몸에 좋은 이유와 찰떡궁합 음식 베스트 육. 여러분, 막걸리 좋아하시나요? 구수한 맛과 부드러운 목넘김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막걸리. 그런데 막걸리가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막걸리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찰떡궁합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막걸리의 효능. 첫 번째, 장 건강 개선. 막걸리에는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위와 장을 보호해주고 소화도 돕는 역할을 하죠. 두 번째, 면역력 강화. 막걸리는 발효 과정에서 아미노산과 비타민 비군이 생성되는데요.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세 번째, 항산화 효과. 폴리페놀과 유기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노화를 늦추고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네 번째, 혈액순환 개선. 적당량의 막걸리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숙취가 적은 편. 막걸리는 다른 술보다 도수가 낮고 발효 성분 덕분에 숙취가 덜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적당히 마시는 게 중요하겠죠? 막걸리와 찰떡궁합 음식. 첫 번째, 해산물 파전. 바삭한 파전과 막걸리의 조합 다들 아시죠? 고소한 전과 막걸리의 산미가 만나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 도토리묵 무침. 도토리묵의 담백한 맛이 막걸리의 구수한 풍미를 더욱 살려줘요. 특히 매콤한 양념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 세 번째, 김치전과 부추전. 기름진 전 요리와 막걸리는 환상의 조합이죠. 특히 김치전의 알싸한 맛이 막걸리의 부드러운 단맛과 잘 어울려요. 네 번째, 두부김치. 두부의 담백함과 김치의 칼칼한 맛이 막걸리의 풍미를 한층 더 돋워줍니다. 다섯 번째, 짭조름한 젓갈류. 오징어젓, 낙지젓 같은 짭조름한 안주는 막걸리의 깔끔한 맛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죠. 마지막 삼겹살 구이. 기름진 삼겹살과 막걸리를 함께 먹으면 입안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느낌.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이렇게 막걸리는 건강에도 좋고 어울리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답니다. 오늘 저녁 막걸리 한 잔 어떠세요? 지금까지 유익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